일단 차 엔진룸을 잠깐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올뉴렉스턴입니다. 배터리 센서가 있는 타입이에요. 그리고 린통신으로 센서를 하는 타입이고, 지금 에어플럭 센서도 다 린통신으로 제어하는 타입입니다. 지금 대부분이 올뉴렉스턴은 다 통신으로 많이 바뀌어져 있어요. 네. 그만큼 ECU와 BCM의 역할, 그 다음에 각각의 모듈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자, 이렇게 배터리 센서가 있는 타입의 배터리를 바꾸셨습니다. 이거 인산철이래요. 근데 왜 제가 지금 잠깐 오실로스코프로 이거에 대한 전류 파형을 잠깐 측정을 했냐? 전압과 전류를 측정을 했는데 간략하게 잠깐 요게 보세요. 파란색을 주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동을 걸고 급격하게 전류가 상승하는 걸로 볼 수 있어요. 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어요. 이거 통신 방식입니다. 통신 방식이라고 하면은 또 배터리 센서가 있는 타입이라고 한다면은 배터리 센서에서 배터리의 어떤 현재 저항값을 측정을 합니다. 기준 저항으로 배터리의 충전량에 따라서 변화되는 저항값을 측정을 해서 그걸 ECU로 보내고 ECU는 발전기에 듀티 제어로 해서 발전량을 제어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통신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통신은 절대 이렇게 급격하게 전류량을 올리지 않습니다. 절대로 이렇게 올리지 않아요. 이렇게 올릴 경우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완전 방전인 상황. 거기다가 완전 방전에서 풀부하를 줬을 때는 이렇게 급격하게 전류를 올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도 그렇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전류를 올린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재측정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부하 하나씩 주세요. 자, 지금 올라가고 있죠? 자, 여러분들 시동을 걸어서 cranking 전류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라이트 안개등을 줬고 에어컨을 키는 순간 순간적으로 전류가 지금 얼마까지 튀냐? 거의 130A가 넘어요. 근데 제가 알기론 됐어, 꺼요. 자, 일단 이 파형을 여러분들 보셨죠? 예. 에어컨을 키는 순간, 그러니까 부하가 많은 부하량이 발생하는 상황에서는 순간적으로 지금 130A까지 올리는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은 통신 방식들은 대부분 듀티 제어를 하기 때문에 부하를 주면서 단계적으로 살짝 올리고 조금 있다가 부하가 이제 소모가 되기, 전류가 소모가 되기 시작하면은 조금 조금 천천히 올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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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단계적으로 싹 올라갑니다. 근데 이렇게 순간적으로 거의 부하가 안 먹다가 에어컨 킨과 동시에 순간적으로 130A까지 치솟는다는 얘기는 문제가 있는 거죠. 왜? 이럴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죠. 이런 경우는 배터리가 완전 방전인 상황에서 부하가 과부하가 걸렸거나 아니면은 많은 전류를 사용하는 부하가 걸렸을 시에만 이런 증상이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이 차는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완전 방전인 상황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순간적으로 이렇게 130A에서 140A 가까운 전류가 소모가 되는데, 이 차량의 발전기가 낼 수 있는 용량이 제가 알기로는 메인 퓨즈가 150A짜리면은 거기에서 70%가 정상적으로 낼 수 있는 출력이니까 약 130A 정도의 출력을 낼 건데, 대부분의 디젤이 다 그래요. 130A까지도 내질 않아요. 실질적으로. 왜? 보호 차원에서 절대 듀티 100% 내지 않습니다. 듀티는 약 80%, 90% 정도 수준에서 컴퓨터가 제어를 해요. 장치를 보호하기 위해서, 배터리를 보호하고 발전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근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메인 퓨즈가 150A짜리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130A가 맥시멈이고, 우리가 진짜 완전 방전인 상황에서도 110A, 115A 정도만 발전량을 생산해야 되는데, 이거는 그렇지가 않고 거의 150A 가까이 다 내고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이 차는 센서랑 컴퓨터가 발전기 제어, 듀티 제어를 거의 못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올뉴렉스턴이나 아니면은 요즘 나오는 신형 차량들의 배터리 센서가 있는 타입들은 이런 식으로 개조를 하시면 안 된다는 걸 잠깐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잠깐 측정했습니다. 이 배터리 센서의 기준저항에 맞는 인산철 배터리를 만들 수 있다고 한다면은 그거는 문제가 되지 않을 거예요. 배터리 용량이 충분한데도 불구하고 전기가 없다고 생각해서 발전량을 끝까지 올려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발전기 가고요, 배터리 가고요, 전장 맛 갑니다. 예, 요거 굉장히 주의하시라고 영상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세팅은 잘 생각해 보시고 하세요. 하시는 건 자유지만 파손됐을 때 누구를 원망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거는.